그러면은 자기소개를 먼저 할 건데 내가 먼저 하겠다. 앞으로 오시면 됩니다. 제 앞으로 딱 붙어주세요. 다른 데 역광이라서 얼굴이 잘 안 나오니까.
안녕하십니까, 롭니다.
예, 루님 반가워요. 혹시 몇 시간 했죠?
어, 예. 어, 삼백 시간 가량 했습니다.
어, 그래요? 알았어요. 다음 선별님.
세침.
안녕하세요. 선별입니다. 팔백, 팔백십육 시간입니다.
아, 팔백십육 시간.
<laughs> 네.
오케이, 오케이. 다음.
음, 네, 저예요.
예, 도미노님. 그러면은 여러분, 저희가 랜드, 다인, 타이탄, 아토피스를 삼 일씩 갈 건데 하다가 행성에서 렉이 너무 심하거나 재미가 없으면은 건너뛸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행성을 원래 저 어제는 정순으로 가고 한 번은 역순으로 갔는데 이제 오늘부터는 시간 제일 낮으신 분부터 해서 행성 하나씩 선택할 거예요.
네.
룬님부터 골라요.
타이탄, 타이탄.
타이탄. 오케이.
음, 이미 오랜만이네.
어!
네?
어.
오. 어? <laughs>
음,
죄송해요.
그러니까 까불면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리고 보라돌이 씨.
나 암살 당할 뻔.
어, 닥터 났다.
가셨어요?
Hmm.
어, 닥터다.
Now what's this? Do I feel something squirming its way
여기 피를 왜 계속 흘려? 안 났네?
눈앞이 슬픈데?
beneath my skin?
침 좀 발라줘요.
An invasive
어, 뭐야?
음, 밑에 뭐 없는데?
foreign little germ. After all this time?
밑에 뭐 없나요?
Ah,
그럼 나 왼쪽 벽 따라야겠다.
네,
but I
루! 루 따라와!
뭐 없는 것 같아요.
see.
루 따라와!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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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맞아?
이렇게 지금? 아, 걸렸잖아, 당신. 어. <laughs> 아, 진짜. 왜 이렇게 조심성이 없어, 고양이 같은 사람 이거. 어, 닥터 찾았다. 이 물소리 나는 곳이 닥터가 있는 곳이거든요. 오, 까불어? 까불어? 아, 한 대 맞겠다. 삼, 사, 오, 육, 칠, 구, 네파 나오면 빠지면 돼요. 닥터 바로 패턴 중. 뻥, 뻥. 닥터 컷? 이러면 나 혼자 남겨졌네? 루님 어떡함? 근데 사실 저는 여기서 죽을 줄 알았는데 오래 버티긴 했어요. 여기까지 가서 죽어가지고.
뇌라도 끼워줘야 <laughs> 루님 뇌 크네. 시체만 하네. 오, 코봉이다. 문 열려있는데? 뽑아볼까? 할로윈 코어는 좀 궁금하잖아. 오. 잠깐만, 잠깐만, 말로 하자. 나 그걸 안 가져왔어. 아직 검, 검이 없어.
Huh. Maybe I'm just hearing things.
얘 왜 이래? 무빙해. 아! 아! 어, 아파. 딩동. 뭐가 이렇게 번쩍번쩍하냐, 눈앞이? 어? 이거 터질 건가 봐. 음. 슬슬 돌? 돌아갈까? 땅, 띵, 빵, 빵. 어차피 도미노님이랑 손별님이 살아있을 거니까 나는 좀 미리 템을 옮겨도 괜찮지 않을까? 야, 씨.
선생님 살아계셔요.
죽으셨네.
아, 아닌데?
루님만 죽으신.
<laughs> 아니, 진짜 기억하다.
아니, 두 분 다 죽었음.
문 앞에 저러면 어떡해. 으악! 뭐야? 와!
살았어?
예.
이거 어떡해?
나 글로 뛰어갈래. 으아!
아! 이거 후문, 이거 터렛 맵이거든요?
죽었나?
어? 정, 정문도 있음.
후문, 후문에 터렛 장난 없어요.
홍현이 안녕하세요. 삼김.
레전,
그 후문에 터렛 장난 아니거든요, 지금?
레, 레전드.
루 죽여야지.
한번 가볼.
아니,
아니, 씨발!
예? <laughs> 그렇다고 욕을 하면 어떡해요? <laughs>
아니, 내가 아닙니다.
빨리 루님 사과해요.
죄송합니다.
그렇다고 욕을 하면 어떡해요?
아니야, 아니야.
<laughs>
놀라서, 놀라서.
아, 놀라서? 예, 인정, 인정. 누 병들 넘어가는 건데 방금? 누구야? 아이, 고양이 같은 사람 또 왔네.
어?
아, 야, 루, 루, 루,
내 거야, 내 거야.
뭐야?
루.
<laughs> 아니, 아니에요.
빰, 빠밤, 빰, 빰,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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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빠밤. 땡빵 겁나 치고 다녀야지 그냥. <laughs> 레전드로 막혀버리기.
네.
루!
어?
일로 와요.
뭔데?
이거 쐈음. 이미 쐈고. 잠겼다.
오.
열어라!
어, 키. 왠지
루님 열쇠 있어요?
어떤가요?
열쇠요.
아니요?
손으로 좀 따봐요 이거.
아, 잠깐만, 머리핀이.
그러니까.
아, 이건 손으로 딸 수 없는 문입니다.
어?
뭐야?
어, 뭐, 어, 머리, 아야야. 눈 빠져볼래요? 아, 숙여, 숙여, 숙여. 계속 숙이고 있어. 아, 숙이고 있으라고! 아, 나 아까 죽었잖아! 아, 진짜 숙이고 있으라니까 그걸 못해!
아, 아니, 아니, 스캔도 만든 게 아니었어요.
가만히 있으면 사는데 왜 그 움직여가지고 죽어.
<laughs>
이번엔 산다. 계속 죽어서 안 되겠어. 너 진짜 진지 빡겜 모드 감. 웃음기 뺀다고요.
진지밖에.
놀리지 마.
아, 진지밖에 안 나해.
누가, 누가, 누가 그랬어? 누가 그랬어? 누가 그랬어?
아, 맞았어.
어. <laughs> 뭐 아빠한테 혼난 것처럼 울어요.
아, 어이없어.
빨리 따라와요, 일로.
아, 안 갈래. 아,
따라오라고!
아우, 정말. 오씨, 또 죽을 뻔.
빨리 일로 와요.
The lost man never so creep the light touch. 길을 잃은 사람은 절대로 건드리지 않는다고?
빡빡.
그럼 난 건드려버려.
오,
분위기가 확실하죠?
오, 좋아요. 어, I know, I want it. So.
어두운 거 좋아해요, 루님?
어, 근데 곧 뒤질 것 같은데.
왜요? 아니 왜 어디다 내려놓는 거예요 도대체? 예?
So, 어, 뭐야.
어차피 슬렌더맨 나왔으니까 그냥 가요.
이거, 나- 이거 나오는 그림인데?
빨리 와요.
안 돼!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이 사람 나 또 죽였어!
뭐야.
아니, 저 어떻게 탈출해 저 상황에서.
구글 케이크. 이게 뭐야?
가자!
굿바이.
<laughs> 공중에서 춤을 못 춘다고 당신. <laughs> 해요.
응?
아무 일도 없었어요.
하염.
갑시다. 오. 이번 판 진짜 빡김 해볼게요. 저 살아서 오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그 반동 분자를 제거해가지고 저도 이제 살 수 있겠군요. 이게 불 끄면은 초록색으로 이 빛이 나서 좀 더 이쁨. 그리고 막 이런 그림에 막 뭐 칠해지기도 하네. Move painting? 어, 뭐야? 아, 불 꺼야만 보이는 그런 게 있는 거였네. S E C R E Secret. 와, 불 끄면은 여러분 그 X 쳐진 게 비밀의 문들이었던 거야. 아까 그거 겁나 많았는데 나 그냥 다 무시했는데? 와, 나 이 맵을 이제 이해했어. 시크릿이 있었네. 그럼 불을 끄고 하는 게임이었네 이거 애초에. 찾아볼까? X 쳐진 것들?
안에 뭐 없긴 했는데 아마 있는 것도 있을 거예요, 이런 거. 지금 이렇게 아무것도 안 나오긴 하는데 지금은 나오는 것도 있을 듯? 안에서 뭐 튀어나오진 않겠지? 괴물 같은 거? 오, 신기하다 이거. 루님도 봤으면 참 좋아했을 텐데. 어, 어 깜짝이야. 어우씨. 그녀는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기에 볼 수 없겠구만. 후문 여기 갔던데? 어, 뭐야?
아이요.
아, 열지 말라고 이거는. 와, 대박.
뭐가 많이 나왔다고요?
도미노님 이거 불 끄면은 이런 거 알려주는 거 알아요?
저 홍, 어, 어, 잠깐만.
어?
저거부터 피해야 될 때?
나 죽겠는데? 아! 루님이 없으니까 도미노님이 날 죽이는구나.
이거 뭐임, 무릎?
음.
아직도 있어?
저거 조심.
잠깐만.
끝인가요?
오. 우리 삼 층 가자, 루.
오. 좋아요. 렛츠 고도리.
렛츠 고고리. 한번 가볼까요? 오, 오, 코인, 코인.
어, 뭐야? 어, 뭐야?
코인을 많이 챙기면 좋아요, 코인. 발이랑 손같이 싼 거는 그냥 버려요, 알겠죠?
어, 네.
닥터 나왔다.
Now watch this.
오, 예스.
어, 맛있다, 여기. 뭐야?
어, 뭐야? 소문인가?
후문이네.
가짜인 것 같지 않아요?
가,
사람이 탄 흔적이 없는데?
가짜의 후문이 어디 있어요?
어?
아, 정문 옆이네, 심지어. 그럼 루, 우리 이거 돌면서 아이템 주워오죠?
그죠? 갑시다.
응?
끝인가요?
아니요, 더 있어요. 많음, 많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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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뭐임?
다 주웠어요? 어? 얘 뭐야?
네.
얘 뭐야?
여기 템 많아요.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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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그거 건들지 마.
이거 뭔데, 뭔데?
아니면 저거 열고 아이템만 빼고 훔쳐. 그 아이템 남은 거 저 다 주고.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어, 님 옷, 에? 열기 누르고 튀면 돼요. 예, 잘 가라, 루.
쉣! 쉣! 아! 어, 어, 살려줄게!
빨리 와, 빨리 와. 진짜 이러면.
이게 징그러운데?
온 거 아니야? 어, 뭔 소리야?
뭐임?
도미노님 아래 있는 거 아니에요?
안타까운 거죠.
뭔, 뭔 소리야 이거?
뭔 소리야?
님들아 무기 준비해!
너무 아픈데요?
어, 뭐야, 뭐야?
무기 준비해, 무기, 무기!
그게 없어.
나 무기 없는데? 저 잡으러 가야겠는데. 잠깐만. 일단 이거 하나 뽑아오고. 이히, 웹콜라. 어? 루, 일로 와봐요.
선생님.
네?
아, 잠시만요.
와보실?
어디에요?
여기, 여기.
이쪽에. 어. 어, 잡았어요, 쟤?
뭔데, 뭔데, 뭔데?
네.
조심. 이거 감정이에요?
아, 근데, 아니, 감정 아니에요.
어.
그 시간 지나면 없어짐. 예, 아, 아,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아니, 휴대폰 들고 던지니까 아픈데요?
왜?
맞아요. 그 바- 자기 바닥에 던지면 아픔.
<laughs> 아, 이거 시야 확대돼가지고 잡기 힘들었음.
어.
음. 근데 얘 엄청 오래 걸리네, 저거?
일단 다 털었어요.
아, 그래요? 저희도 저기 일 층 다 털어가지고 나가면 될 듯?
이쪽은. 네. 이-
루!
뭐 나왔는데?
어?
일로 와보라고요.
어?
아, 쟤 빼줘야겠다.
왜요, 왜요, 왜요?
오케이. 한 번 더 덤벼.
어, 아니다. 어그로, 어그로 안 끌렸는데?
들어와.
야, 뺑뺑이가 돼요?
들어와.
그 큰 놈만 안 될 텐데?
네.
작은 놈이라 잡은 거 아니야?
큰 놈은 안 돼요?
네.
어.
지금이라도 제트팩 타고 튀는 거 추천? 어그로가 저니까 빨리 튀는 거 추천? 어그로 나니까 빨리 튀는 거 추천? 아니면 죽이던가.
어, 어, 어그로 좋은데요?
맞나?
네?
어그로 바뀌었다. 어, 뺑뺑이 잘 되네. 나이스.
음.
오, 오, 나이스.
어. 선빵만 피하면 되겠다. 제가 피하기가 어려운데.
<clears throat>
일로 와보라고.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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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골라요, 하나. 먹고 싶은 거.
음, 스트로베리.
오케이.
어?
팔십 원짜리 뽑았는디?
왜?
코인 없으면 안 뽑혀요.
그냥 뽑히는 거였네?
어? 아! 어!
왜? 왜요, 왜요?
왜?
뭐 왔는데?
어? 못 봤음? 나만 봤어? 나만 봤다고 저거?
뭐야? 안에 소리 나.
이거, 이 소리 저거 슬렌,
뭐, 뭐, 뭐죠? 슬렌더맨 소리 같은데.
네.
그러니까 슬렌더맨 소리 같은데요?
어, 무서워라. 여러분 저 돌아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출발해주세요. 아, 뭐야, 뭐야.
땡겨! Let's go!
땡겨.
아, 백, 백페이지. <laughs> 이게 시야가 확대해서 좀 어렵긴 함.
뭐야, 데스노트를 찾았어?
My heartbeat 뭐임 방금?
근데요? 오, 이천사백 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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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와, 칙칙해. <laughs> 겁내 칙칙해. <laughs>
아, 누가 또 페이지 집었어. 어, 진짜 아닌가? 잠깐만. 선배님 저랑 같이 다녀요.
네.
아! 어!
춤춰라 훈재.
네, 여러분
오, 라스트 오 분?
응?
이제 시간이 돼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재밌게 즐겼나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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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무섭진 않았죠, 근데? 그죠?
네.
네. 마지막 좀 무서웠을지도.
저는, 저는 무서운 것보다
그러니까 마지막은 좀 시원하던데요?
저 외모 몬스터 뭐임?
팀킬을 당해가지고, 저, 예, 저
그니까요, 이 사람이 제일 무서웠어요, 저. 많이, 많이
엥?
배신당해가지고.
엥?
죽어가지고 이 사람 때문에.
엥?
아니, 그 맨날 퍼스트 블러드 당하시는 분이 저를 죽였더라고요.
에이.
예.
누구, 누구?
아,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안 살아있으면은 다른 사람을 죽여가지고 빨리빨리 죽여야 되는데.
<laughs> 누구, 예. 그러니까, 이게 보라, 보라색 슈트를 입은 사람인 것 같긴 한데, 네.
그러니까요. 아, 누구라고 굳이 말은 안 할게요, 저는.
<laughs>
누구, 누구, 누구?
네.
보라색 슈트 누구야?
어, 이제 주황색 슈트로 바뀌었거든요.
<laughs>
누구야?
<laughs>
있어요, 이름. 그 뭐지, 이름 유일하게 영어로 해가지고 그 막 노트 피면 한 명만 이름 보이던데 그 사람이 있어요.
아, 맞네. 맞네, 맞네.
아, 다음부터 나도 한글로 할
누구냐고 그냥 막 말은 안 할 건데.
네.
거야. <laughs>
<laughs> 여러분 너무 고생했어요, 오늘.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보도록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빠이빠이.
네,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바이요.